내가 사랑하는 남자와 나를 닮은 아이를 낳아서 가정을 꾸리며 살아가는 게 제 꿈이었어요. 나름 소박한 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평범한 가정을 꾸리며 살아간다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남편과 저는 서울로 상경한 사람들이었어요. 서울의 수많은 사람들 중 이 남자를 만나게 된 건 하늘이 정해준 운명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남편과 저는 정말 잘 맞는 한 쌍의 커플이었죠. 남편은 대기업 계열사 유통업에서 일을 하고 있고 저는 일러스트레이터로 디자인 회사에 다니고 있었어요. 저희가 결혼 4년 차로 접어들 무렵 남편이 강원도 쪽으로 1년 동안 파견을 나가게 됐어요. 회사에서 1년만 강원도 쪽으로 파견 좀 가달라 하는데 우리 집 전세가 다 만기되어 가잖아. 그래서 말인데 당신도 강원도 쪽으로 같이 갔으면 해서. 바늘이 가는데 실이 당연히 따라가야지. 다행히 나도 프리랜서로 자리 잡고 있으니까 어딜 가더라도 상관없어. 회사에서 대신에 1년 동안 집을 지원해준대. 강원도 쪽에 회사 사택이 있어서 우리는 거기서 지내면 된다고 하네. 강원도면 자기 고향이기도 하니까 지금 서울에서 지낼 때보다는 마음도 많이 편해질 거고 그러다 보면 우리에게도 아기 천사가 찾아와 주겠지. 당연하지. 우리 엄마도 엄청 좋아할 거고. 엄마는 내가 강원도 쪽으로 파견 간다니까 계속 언제 오냐고 전화 올 정도로 기대하고 있어. 멀리서 사는 아들 가까이 지낼 기회 생기니까 어머님 아버님도 좋아하시는 게 당연하겠지. 당신도 이번 기회에 우리 부모님이랑 좀 가까워져 봐. 결혼 생활 동안 멀리 있어서 우리 엄마랑 자주 보지도 못했으니까 이번 기회에 고부간에 정도 쌓고 친해지면 엄마가 무척 좋아할 거야. 남편이 강원도 쪽으로 파견 간다고 했을 때 저는 오히려 좋다고 생각했어요. 아무래도 지방으로 내려가면 공기도 좋고 몸도 건강해지고 특히 강원도 쪽에는 시댁이 있는 곳이라 남편에게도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희 부부에게는 한 가지 큰 고민거리가 있었는데 출산 문제였어요. 아이가 도통 들어서지 않아서 병원도 자주 갔었고 저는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집에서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어떻게든 아이를 갖기 위해 노력 중이었어요. 병원에서는 남편이 담배도 끊고 술도 줄여야 된다고 하는데 회사 사람들이랑 잦은 회식에 담배는 좀처럼 끊을 생각이 없어 보였어요. 때마침 남편의 파견 소식이 들리길래 강원도 쪽으로 내려가면 왠지 아이가 생길 것 같은 기대감이 들었었죠. 강원도에 내려가서 남편과 산책도 하고 더 가까워지면 임신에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는데 남편과 가까워지기는커녕 시어머니와 더 가까워지게 됐어요.
아무래도 시댁과 사는 곳이 가까워지다 보니 연락도 자주 하시고 찾아오는 횟수도 늘어나셨어요. 멀리 있을 땐 몰랐는데 하루에 한 번씩 시어머니께 전화가 오는 상황이다 보니 이런 게 시집살이구나, 이런 게 시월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의 직장이 시댁과 가깝다 보니 자연스레 저희 집과 시댁의 거리도 차 타고 10분 거리로 가까워졌어요. 제가 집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 시어머니 눈에는 제가 집에서 그냥 그림이나 그리며 노는 줄 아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그 연세에도 아버지의 식사를 삼시세끼 차리셨는데 시아버지는 시댁 근처에서 조그만 공장을 운영하고 계세요. 점심때 맞춰서 집에 오셔서 밥을 항상 드시고 나가시기 때문에 시어머니께서는 항상 시아버지 밥을 차려드려야 됐어요. 그리고 남편 말로는 시아버지께서 엄청난 구두쇠에 어머니께 여태까지 경제권을 안 주시고 아직도 여전히 생활비를 받아서 쓰신다고 들었어요. 시아버지 밥 챙겨줄 며느리 들어왔으니까 나는 이제 해방이다. 엄마, 그렇게 좋아? 아주 싱글벙글 미소가 떠나질 않네. 우리 아들 덕에 엄마가 낮에도 너희 아빠 밥 걱정 안 하고 친구들 만나러 다닐 수 있겠어. 그동안 며느리 노릇 못한 거 강원도에 있는 동안 실컷 해야지. 안 그러냐, 지연아? 시어머니께서는 평소 아버님 밥을 챙겨야 하기 때문에 개모임도 개비만 내고 모임에 제대로 나가지도 못하셨고요. 낮에도 친구 만나서 마음 편하게 있지도 못하셨다고 하시며 저희 부부가 시댁 근처로 온 걸 정말 좋아하셨어요. 저도 집중하며 일을 해야 하는 직업이기에 밥심이 중요한 사람이고 끼니는 거르지 않고 챙겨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어머니께 좋은 일 해드린다 생각하고 어머님이 낮에 외출하실 때마다 제가 시댁에 가서는 아버님 밥도 같이 차려드리며 같이 식사를 하곤 했어요. 그렇게 일주일에 서너 번을 시아버지와 둘이서 같이 점심을 먹었죠. 제가 가까이 지내는 동안이라도 마음 편히 친구들 만나러 다니시라는 마음으로요. 그렇게 챙겨드렸던 것 같아요. 그 연세에 남편에게 묶여서 마음대로 다니지 못하시는 어머님이 짠하기도 했었고요. 내가 친구들한테 들었는데 네가 집에서 그리는 그림 그게 돈이 좀 된다는 모양이더라. 나는 네가 앉아서 컴퓨터에 대고 그림만 그리길래 저게 무슨 돈이 된다고 저러고 있나 했는데 글쎄 친구네 며느리도 일러 머식갱이를 한다는데 한 달에 수입만 몇백이라며 시어머니 용돈도 챙겨준다고 자랑을 하더라고. 너도 혹시 그렇게 버냐? 한날은 시어머니께서 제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자주 친구들을 만나고 다니시더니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나 봐요.
매번 저보고 집에서 논다고 표현하시던 분이시기에 저는 이제야 시어머니께서 제 직업도 좀 알아봐 주시나 싶어서 내심 좋았어요. 네, 어머니. 네임드에 따라 천차만별이긴 한데 저도 집에서 일해서 그렇지 나름 달에 300만 원 이상은 벌어요, 어머님. 그래? 네가 집에 앉아서 그림만 그리는데도 300만 원 이상을 번다는 거지? 나는 여태껏 왜 몰랐을까? 우리 며느리도 돈 버는 며느리였네. 네, 어머니. 어머니께서 저 집에서 논다고 하실 때마다 저도 일한다고 종종 말씀드렸잖아요. 저도 카드 회사에서 바로 카드 발급도 되고요. 은행에서 대출 필요하면 바로 대출도 해줄 정도로 경제적 능력이 없진 않아요. 저는 시어머니가 하시는 말에 괜히 나름 능력 있는 며느리인 것을 어필하고 싶은 마음에 신나게 이야기를 했어요. 말하다 보니 아차 싶긴 했지만 뭐 별일 있겠나 싶었죠. 드디어 제가 하는 일을 시어머니께서도 알아주시는 것 같아 마냥 기뻐했어요. 지연아, 내가 예전부터 눈여겨봤던 겨울 잠바가 하나 있는데 내가 뭐 인터넷을 할 줄 알아야지. 너가 젊으니까 인터넷에서 뭐 시키는 것도 잘할 거 아니야. 좀 시켜다오. 네, 어머님. 앞으로 이런 건 제가 시켜드릴 테니까 필요하실 때마다 이야기해주세요. 내가 우리 아들 덕분에 이렇게 시어머니 대접도 받는다. 그 후로 어머님은 제게 인터넷이나 홈쇼핑을 보시며 자주 무엇을 시켜달라고 하셨어요. 제게 뭘 시켜달라고 하시고는 일절 그에 대한 돈은 주지 않으셨고요. 생필품부터 시작해서 어머님의 옷이나 가방 등등 개인적으로 필요한 것을 시켜달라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저도 시아버지께서 경제권이 있으시고 어머님도 친구분들을 자주 만나시다 보니 치장하고 꾸미는데 필요한 물건들이 갖고 싶으셨나 보다 하며 선물해드린다는 생각으로 시켜드렸어요. 하지만 이렇게 시켜달라고 하시는 것들이 자꾸 누적되다 보니 사드린 금액만 200만 원을 훌쩍 넘겼고 이제는 어머님이 시켜달라는 것들이 제게 부담으로 다가왔어요. 얘 며느라, 내가 친구들 만나러 가는데 돈이 한 푼도 없지 뭐야. 혹시 네 카드 좀 빌릴 수 있어? 가서 커피만 좀 사 먹게. 커피 드실 돈도 없으시다고 하니 커피 정도야 뭐 어때? 라는 생각으로 제 카드를 빌려드렸어요. 근데 제 카드를 종종 빌려가실 때마다 밥값이랑 커피값으로 매번 10만 원 정도를 쓰셨는데 제 생각에는 어머님 친구들이랑 드신 것들도 제 카드로 긁고 친구들한테는 현금을 따로 받아 챙기시는 것 같았어요. 이게 너무 자주 반복되다 보니 제가 시어머니께 따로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어머님께서 사드시는 건 괜찮은데 친구들 것까지 제 카드값으로 번번이 나가니까 저도 부담이 돼서요. 앞으로 카드 사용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카드 쓸 때마다 얼마나 쓰나 다 감시했냐? 그래, 알았다. 시어머니는 얼굴을 불그락 푸르락 하시며 제 카드를 툭 던지시고는 문을 쾅 닫고 가셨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시어머니께서 남편에게 전화가 오시더라고요. 수화기 너머로 시어머니께서 하시는 소리가 다 들리기에 저도 그냥 듣고 있었어요. 엄마, 목소리가 왜 그래? 무슨 일이 있었어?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니? 네 아버지 눈치 보면서 살아온 세월도 서러운데 이제는 며느리 눈치까지 보며 살아야 되는 거야? 그런 시어머니 목소리에 저도 놀라서 남편을 쳐다보니 남편도 저를 슬쩍 쳐다보다가 어머니께 물었어요. 왜? 지연이가 엄마한테 뭐라고 했어? 뭐라 했길래 엄마가 이렇게 울어? 아니, 친구들이 하도 며느리한테 용돈 받았다고 자랑하길래 나도 그게 부러워서 며느리 카드 쓰는 시애미 행세 좀 해봤다. 친구들이 날 다 부러워하며 능력 있는 며느리 뒀다고 아들 잘 키웠다고 하니까 어깨가 으쓱해지더라. 그래서 며느리 카드로 친구들한테 몇 번 밥 좀 사줬는데 어제 지연이가 카드 앞으로 쓰지 말라고 톡 쏘아대며 내게 눈치를 주는데 얼마나 서럽던지. 시어머니께서는 오열을 하시며 남편에게 말을 이어가셨고 점점 남편이 저를 쳐다보는 표정이 싸늘해지더라고요. 그런 두 모자의 행동에 저도 굉장히 어처구니가 없었고 황당했어요. 엄마, 내가 지연이한테 잘 알아듣게 이야기할 테니까 울지 마. 어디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뭐라 해. 내가 지연이 보고 엄마한테 용서 빌라고 할 테니까 기다려봐. 남편은 전화를 끊고 어처구니 없는 표정을 짓고 있는 제게 험악한 표정을 하며 말했어요. 우리 엄마가 한 말이 사실이야? 엄마가 친구 좀 만나서 돈 쓴 걸로 엄마 눈치 줬어? 엄마가 친구분들한테 기 살았으면 그걸로 된 거지. 쓰면 얼마나 쓰신다고. 그걸로 엄마 서럽게 눈치를 줘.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내 카드 들고 나가셔서 적게는 5만 원, 많게는 20만 원도 쓰시더라. 그게 누적되면 얼만 줄 알아? 앞으로 몇 달만 더 있으면 우리 다시 서울로 갈 건데 우리가 강원도 쪽에 있을 때까지만이라도 그거 하나 이해 좀 못해줘. 우리 엄마 평생 아빠 눈치 보며 살아온 분이야. 내일 당장 우리 엄마한테 가서 잘못했다고 용서 빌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카드값 당신이 내는 거 아니잖아. 내가 벌어서 내 카드값 내고 있어. 당장 카드 내역만 봐도 어머님이 시켜달라는 것들만 잔뜩이고 어머님이 나가셔서 친구들이랑 쓰시는 것만 가득이야. 지금 강원도 쪽에 온 지 4개월 되어 가는데 카드값만 매달 100만 원 넘게 나와. 지난 4년 동안 며느리로 못 해드린 거 다 해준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엄마도 엄마 친구들이 며느리 자랑하는 거 보면서 얼마나 부러웠겠어. 난 내가 먼저 죄송하다고 못하니까 나한테 강요하지 마. 네가 먼저 엄마한테 굽히고 들어가주면 나도 우리 이세 가지는 거 열심히 신경 쓸게. 술도 줄이고 금연도 해볼 테니까 당신이 엄마한테 좀 맞춰주라. 어? 정말? 금연하고 술도 줄일 거야? 그 말 지킬 수 있어? 당연하지. 우리 엄마 아들이 결혼하고도 며느리가 있어도 없는 듯 지내오셨잖아. 근데 친구들 만나서 어깨가 으쓱해지시니 너무 행복해 보이시더라. 평생을 우리 아버지 눈치만 보고 사셨는데 우리 엄마 불쌍하지도 않어? 제가 남편 따라 강원도 쪽에 온 이유가 남편과의 미래에 우리 2세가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온 게 컸어요. 정말 아이를 간절히 원하고 있고 남들은 쉽게 임신이 되는데 왜 우리 부부에게는 어려울까 하며 많이 힘들기도 했어요. 노력해본다는 남편의 말에 정말 내키지 않았지만 다음날 시어머니께 찾아갔어요. 어제 나 쏘아보면서 카드 쓰지 말라고 하더니 왜? 네 서방한테 한 소리 들어서 왔어? 어머님도 아시다시피 남편이 재작년에 주식에 손댔다가 빚 생긴 거 아시죠? 그것도 신혼집 담보로 대출받아서 했다가 다 날려먹고 저희 친정에서 전세 보증금 해주셔서 저희 이렇게라도 살고 있어요. 저는 미래에 생길 아이를 위해서 한 푼이라도 아끼려고 하는 중인데 자꾸 카드값으로 생각지도 못한 돈 나가버려서 어머니께 그런 말을 한 건데 기분 상하셨다면 죄송해요. 원래 남자들은 사업으로도 돈 날려먹고 뭐 투자해서 돈 날려먹고 그러는 거야. 우리 아들이 뭐 자기 혼자 좋으려고 그런 거 했겠어? 너 혹시 뭐 그런 걸로 우리 아들 눈치 주고 그랬던 거 아니지? 어머님, 제가 눈치 줬다면 남편 따라 강원도로 왔을까요? 저도 제가 선택한 남자고 한 번의 실수로 부부 사이 모자르듯 갈라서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런 일 터졌어도 다 눈 감고 넘어가 줬어요. 저는 어머니께 죄송하다는 말을 드리려고 온 거고요.
너 정말 죄송은 하니? 어제 나를 쏘아보며 이 시애미한테 신경질적으로 말하던데 죄송하다는 말 진심이긴 하지? 네, 어머니. 제가 강원도에 있는 동안은 어머님 기분 안 상하게 하도록 노력해볼게요. 그래, 네가 그렇게 말하니 어디 앞으로 어떻게 하나 지켜볼게. 끝까지 저를 향해 날에 서서 얘기하시는 시어머니에게 고분고분하게 말하기가 참 힘들었지만 강원도 쪽에 있는 동안만큼은 고부 갈등 일으키지 말아야지, 분란 만들지 말아야지 하며 참았어요. 제가 이렇게 한번 숙이고 들어가지고 좀 맞춰주면 남편도 이런 제 마음을 알아주겠지 했거든요. 제가 노력하는 만큼 남편도 이런 제 노력을 알아줬으면 했어요. 재작년에 남편이 주식을 했다가 돈을 크게 날려버린 적이 있었어요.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런 일을 벌인 거에 저는 배신감이 많이 들었고요. 정말 큰 실수기도 하고 저 몰래 저지른 일이기도 했지만 정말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딱 한 번만 눈 감아주기로 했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친정에서 저희를 도와주셨기에 고비를 넘길 수 있었어요. 그렇게 시어머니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퇴근 시간이 넘었는데도 전화를 안 받기에 바쁜가 보다 했어요. 집에서 밀린 업무를 하고 있으니 남편이 전화가 그제서야 오더라고요. 왜 아직도 집에 안 들어와? 이 시간까지 연락도 없이 밖에서 뭐 하는 거야? 아, 지금 회사 사람들이랑 회식 중이라 정신 없었어. 그저께도 회식했잖아. 근데 또 회식을 한다고? 당신 술 줄이기로 약속했잖아. 원래 사회생활이라는 게 그래. 내가 안 하고 싶다고 빠지고 그럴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이것도 사회생활의 연장선인 거 잘 알잖아. 그때 수화기 너머로 재수씨야, 얼른 끊고 한 대 피러 가자 라는 말이 들렸어요. 아무튼 나 늦으니까 기다리지 말고 먼저 자. 회식 중이라 연락 안 될 거야. 분명히 전날 술도 줄이고 금연도 하겠다는 사람이었는데 그 말은 안중에도 없는 듯 또 회사 사람들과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 강원도 쪽으로 오면 남편과 사이가 좀 돈독해질 줄 알았는데 남편은 강원도로 파견 온 지 뭐 얼마나 됐다고 회사 사람들이랑 그렇게 친목을 하는지 하루가 멀다 하고 술자리를 가지며 늦게 들어왔어요. 게다가 고향이라 그런지 강원도 쪽에 친구들도 많으니까 회사 사람들은 안 만나면 고향 친구들을 만나서 술을 마시곤 했어요. 이런 게 반복되다 보니 남편과 임신을 위해 노력할 시간이 나질 않았고요. 벌써 결혼이 4년도 다 되어가는데 주변에 비슷한 시기에 결혼한 친구들, 저보다 늦게 결혼했던 친구들의 돌잔치를 벌써 몇 번이나 갔는지 갔다 올 때마다 참 서글프고 마음이 조급해지더라고요.
오늘 참으리를 몇 번이나 새기면서 시어머니께 숙이고 들어갔는데 이런 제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걸 느끼며 허탈한 마음을 숨길 수가 없었어요. 스트레스를 너무 받다 보니 두통이 밀려와 두통약 하나를 먹고 잠에 들었고요. 그 다음날 일어나서 거실에 나가보니 소파에서 퍼질러 자고 있는 남편이 보였어요. 그런 남편을 보면서 우리에게 정말 미래가 있을까 싶더라고요. 설냄새를 풍기면서 코 골고 자고 있는 남편 모습이 보기 싫어서 그냥 산책 겸 1시간 정도 있다가 들어오니 그새 출근을 했는지 집에 없었어요. 출근은 잘했는지 밥은 챙겨 먹었는지 평소에 저라면 먼저 전화해서 물어봤을 텐데 아무 연락도 안 하고 제 일에만 몰두했죠. 그렇게 하루 종일 일만 하다 보니 어느새 남편 퇴근 시간이 훌쩍 넘은 시간이었어요. 오늘도 혼자 저녁을 먹겠구나 하며 냉장고를 둘러보는데 먹을 건 없고 근처 편의점 가서 계산하려고 보니 제 카드가 어디 갔는지 보이지가 않았어요. 카드를 지갑에서 꺼낸 적이 없던 것 같은데 어디서 잃어버린 건지 감도 안 잡혔고요. 카드의 행방을 계속 생각하며 집에 도착하니 남편이 와 있었어요. 오늘은 웬일로 술도 안 먹고 들어왔네. 오늘도 늦는 거 보니 술 마시고 있겠구나 했는데, 아, 내 고향 친구 경수 알지? 경수 만나서 한잔 기울이고 있는데 재수씨 전화 와서 전화 받더니 자기 와이프 아파서 들어가야 한다면 먼저 들어가는 바람에 낙동강 오리알 됐잖아. 결혼하더니 아주 마누라한테 잡혀 살더라. 경수 씨가 잡혀 사는 게 아니라 결혼한 유부남이면 자기 가족, 자기 가정이 우선인 게 당연한 거야.